할렐루야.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네, 우리 함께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앞뒤 좌우 분들에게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추운 날씨인데도 잘 오셨습니다. 네. 자주 뵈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또 옷깃을 여미시고 주님 전에 찾아오셨습니다. 근래 가장 추운 날씨 같은데요. 우리가 추울수록 우리의 옷깃을 계속 여미지만 우리의 마음만은 주님을 향하여서 활짝 열어 젖히심으로 하나님의 귀한 말씀, 따뜻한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젯밤 잘 주무셨습니까? 네, 다 잘 주무신 얼굴입니다. 원래 저도 잠을 잘 잡니다. 밤에 한 번도 깨지 않고 깊은 잠을 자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제도 중간에 몇 번 깼는데요. 제 안에 생긴 좀 무게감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거룩한 무게, 그것이 설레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또 부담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어떻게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해야 될 것인가? 특별히 청빙의 마지막 관문에 서 있는 이 시점에서 아마도 막중한 부담감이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편 또 제가 확신하고 있는 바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무리 부족해도 성령 하나님께 붙들린다면, 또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다면 하나님께서 그 부족한 것, 그 남은 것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넘치도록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R.C. 스프롤이라는 개혁주의 신학자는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 관하여서 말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는 마치 혀 짧은 기도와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미사여구를 동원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한다 해도 전능하시며 위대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는 마치 아기의 웅얼거리는 그 소리와 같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결국 우리의 기도는 성령 하나님께서 도우셔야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려진다는 의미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성령 하나님의 은혜와 힘을 입어야 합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 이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이 지난 2주 동안 제 마음을 붙들었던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마음으로 더 많이 수고하고 싶은 것이죠. 더 많이 애쓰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이 시간 공동의에 앞서서 제가 집중하고 바라는 바 교회의 모습을 먼저 말씀을 드린 후에 이후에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꿈꾸는 바라는 목회에는 지금까지 김태일 담임 목사님의 목회를 아름답게 계승하여 교회의 본질과 사명을 굳건하게 붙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그것이 무엇인가를 계속 질문하고 다시 그 교회의 본질과 사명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곧 마태복음 4장 23, 24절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행하신 사역이죠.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목회입니다. 복음으로 거듭난 성도가 성령의 능력이 가득한 예배로 살아나고 그 예배로 가정이 회복되고 지역사회를 치유하며 복음을 들고 전도와 세계 선교로 나아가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계산교회의 역사를 들여다봤습니다. 1953년 세워진 이래 내년은 2023년 교회 설립 70주년을 맞이합니다. 특별히 지난 1997년 이후 26년 기간 동안 여기 인천 땅의 계산교회가 명실공히 한국교회의 대표적인 교회로 서기까지 당회장 목사님의 노고와 수고가 있었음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당회장 목사님께서 끈질기게 교회의 사명과 본질을 붙드시고 피땀 흘리면서 목회해 오신 눈물과 기도가 있었을 줄로 믿습니다. 또한 장로님들께서 그 옆에서 함께 밤낮 없는 기도와 헌신으로 뒷받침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힘들 때나 슬픈 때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나 힘쓰고 충성하며 기도해 오신 모든 성도님들, 이 모두의 힘이 합쳐져서 지금의 계산교회가 이루어진 줄로 압니다. 이제 계산교회는 70년을 보내고 또 새로운 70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아직 아무것도 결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무엇인가 구체적인 계획을 말씀드리는 것은 무리인 줄로 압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께서 저를 지속적으로 지금까지 준비시키신 부분, 곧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는 교육 목회를 통하여서 복음 전파의 사명, 세계 선교를 감당하는 것입니다. 모든 세대를 세우되 다음 세대를 굳건하게 세우고 또한 각 연령의 세대들을 건강하게 세우는 일입니다. 10년을 내다보면 나무를 심고 100년을 내다보면 사람을 키운다라는 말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교회가 반석 위에 굳게 서기 위해서는 올바른 신앙 교육이 필요합니다. 올바른 신앙 교육을 받은 건강한 제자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어서 복음으로 세상을 치유하고 전도와 선교에 앞장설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담임 목사님께서는 다른 사역들과 함께 이 교육적인 부분들을 지금까지 강조하시고 탁월하게 인도해 오셨습니다. 새신자들을 위한 단계적인 성경 공부, 또 성경대학, 연령별 전도 폭발 등을 비롯해서 다음 세대 교육에 앞장서 오셨습니다. 저도 시간을 내어서 유튜브로 담임 목사님의 2단계 성경 공부를 잘 배웠습니다. 많은 것들을 또한 배웠습니다. 제가 감히 그 뒤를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담임 목사님의 영향력과 그 열매가 계산교회와 그 한국교회에 이미 익히 알려진 바 있습니다. 제자로서 이 부분을 낮은 자세로 계승할 수만 있다면 너무 감사한 일일 것입니다. 나아가 계산교회는 전도하는 교회, 선교하는 교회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별히 계산교회 성도라면 이런 교육을 통하여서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준비된 평신도 선교사로 양육되어 온 줄로 압니다. 복음이 전해져야 할 땅끝, 우리에게 어디일까요? 바로 어디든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그곳은 우리에게 땅끝입니다. 해외의 선교지도 땅끝이요, 아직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우리의 가정이 있다면 그곳도 땅끝입니다. 각 성도가, 각 가정이 복음의 땅끝을 정하고 그 땅끝이 내 가정이든 내 직장이든 지역이든 세계 어디로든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준비시키며 보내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물론 만약에 제가 시작을 할 수 있다면 처음에는 담임 목사님과 또한 당회에게 지속적으로 묻고 교회를 파악하는 데 먼저 힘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는 교회 조언을 받아서 기도하면서 중장기 계획을 세워야 하겠죠. 부족한 부분이 많을 것입니다. 아마 혀 짧은 소리도 많이 하겠죠. 그렇지만 이해와 배려 가운데 당회장 목사님의 지도를 받고 또 장로님들과 기도해 나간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며 나아간다면 지난 70년과 함께 다음 70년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함께 걸어온 70년의 이 계산교회가 이제 다시 함께 걸어갈 다음 70년 또한 100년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계산교회 하면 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아, 은혜가 있는 교회, 교육과 선교에 앞장서는 건강한 교회, 그런 교회로 대한민국 위에 또한 이 세계 위에 우뚝 선 계산교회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읽은 본문 아가서 말씀으로 돌아가서 함께 말씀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아가서는 다른 성경과 비교해보면 묵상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성경학자들도 어느 정도는 논란이 있어 왔습니다. 일부 성경학자들은 아가서를 두고 성경 전체가, 이 아가서 전체가 인간의 사랑을 노래하는 그런 시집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준된 성경, 정경이라고 하죠. 그래서 정경으로 인정하지 않는 그런 신학자들도 있었습니다. 사실상 그 내용을 겉으로만 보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는 이 아가서를 읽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너무 내용, 그 단어들이 직설적이어서 읽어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이 아가서는 솔로몬이 하나님을, 인간을 향한 마음을 넘어서 어떤 마음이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정통한 성경학자들은 아가서에 대한 정경성을 전혀 의심하지 않습니다. 특히 유대인들은 이 아가서를 성경 중에서도 가장 거룩한 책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저작이어서도 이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 보이는 그 사랑이 너무나도 친밀한 관계를 묘사하는 것이 단지 인간의 사랑을 넘어서 하나님이 인간을 향한 친밀한 사랑을 그대로 표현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사랑을 넘어서 이 아가서 안에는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백성이요 교회를 그렇게 그렇게 사랑한다는 사랑의 노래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되 아주 친밀하게 사랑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따뜻한 음성을 듣기를 말씀 그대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인물이 등장하죠. 한 사람은 사랑을 주는 사람이고 다른 한 사람은 사랑을 받는 사람입니다. 사랑의 주체가 되는 인물은 이스라엘의 3대 왕이었던 솔로몬 왕이었습니다. 솔로몬은 다윗과 더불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지혜와 총명으로 이스라엘을 통치했습니다. 그러하니 솔로몬 왕이 다스리던 이 시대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역사상 최고의 전성기, 강대국이었습니다. 이런 왕국을 통치하는 솔로몬에게 부족한 것이 있겠습니까? 풍요로운 재물, 세상의 부귀 영화 다 갖고 있었습니다. 그와 더불어 하나님께서 지혜까지 다 부어주셨죠. 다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 왕에게 사랑하는 한 여인이 생겼습니다. 이 여인은 딱 보니 좀 잘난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보잘것없는 어느 시골의 한 여성, 아가서의 후반부에 이르기를 그저 술람미라고 부르는 여인입니다. 그런 그녀가 어떤 사람인지를 설명하는 구절이 아가서 앞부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가서 1장 5절, 6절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 딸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6절, 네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5절에 피부를 말하는 검으나 라는 이 단어는 검게 된 상태의 피부입니다. 6절에 나와 있죠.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하게 된 피부입니다. 또한 게달은 아브라함의 서자 이스마엘의 후예들로 보입니다. 유목 생활을 해온 후손들을 게달 민족으로 보는데, 그들의 장막은, 그들이 살았던 그 장막, 천막은 검은색 또는 암갈색의 염소 가죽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색깔이 어떻겠습니까? 어둡고 칙칙하고 아주 두터운 그런 장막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피부가 검어서 아름답다, 그게 아니라 비록 검게 된 피부라도 아름답다라는 의미죠. 우리가 흔히 사랑을 하게 되면 눈에 뭐가 씌었다라고 하죠. 솔로몬은 지금 눈에 뭐가 씌어도 겹겹이 몇 겹이 지금 씌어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이 여인은 솔로몬처럼 귀족이나 존귀한 일을 하던 사람이 아니었죠. 그저 포도원 지기를 하던 여인이었습니다. 여기 사랑받을 조건이나 자격이 없던 여인이 한 나라의 왕이며 모든 것을 다 가진 통치자의 사랑을 입고 있는 것입니다. 그저 술람미라고 불렀던 이 여인, 이름도 없고 도무지 어떤 배경인지도 알 수도 없는 이 여인은 솔로몬은 세상 가장 귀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을 향한 열렬한 애정과 사랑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묵상해 본다면 여기 피부가 검어진 이 여인, 거칠어진 이 여인, 이 자격 없는 여인이 누구일까요? 바로 여기 죄로 검었던 나입니다. 이 여인은 피부가 검지만 나의 죄는 먹보다도 더 검은, 영혼이 완전히 더 검어버리는 죄를 갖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게달의 장막과 같이 거친 피부를 가졌지만 나는 죄악 가운데 가장 불결하고 가장 추악한 인생을 살았던 죄인이었습니다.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었죠. 한숨만 쉬면서 날마다 눈물로 밤 지새우며 살아가야 할 그런 존재였습니다. 제가 그렇습니다. 제 모습이 그렇습니다. 잘난 데가 없는 사람입니다. 끊임없이 내 안에 죄악과 싸우며 오늘도 치열한 영적 전쟁을 치러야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지난주와 이번 주 주보 삽지로 교회에서 아주 잘 그 내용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그 사진을 보는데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그 사진을 찍는데 사진사 분이 계속 쉬지 않고 말하는 겁니다. 목사님, 눈 좀 뜨세요. 사진을 찍는데 눈 감고 찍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눈을 계속 뜨라고 뜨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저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불러주셔서 주님의 일꾼 삼으시고 지금까지 사용해 주셨습니다. 붙들어 주셨습니다. 때로는 감당 못할 자리로 저를 들어서 쓰셨을 때도 있었습니다. 이게 저뿐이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 술람미 여인인 줄로 믿습니다. 검고 거칠고 사랑받을 조건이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신랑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검은 죄를 더 이상 바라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거칠었던 우리를 그저 품에 안아 주시며 말씀하십니다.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이 말씀은 그저 거칠의 말씀이 아닙니다. 형식적인 표현도 절대 아닙니다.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는 주님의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자격 없는 나를 사랑하시는 이 주님의 음성이 저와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정말 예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심으로 그 사랑의 힘으로 일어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스바냐 3장 17절 말씀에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실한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이 말씀 또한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며 함께 읽겠습니다. 자막을 통해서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가만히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있다면 우리는 마음으로 들을 수 있게 됩니다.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내가 너를 잠잠히 사랑한다. 이 음성이 마음 가운데 새겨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를 부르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일어나라입니다. 일어나서 함께 가자입니다. 여기 일어나라 라고 하는 것은 정말 놀라운 초청이며 기적적인 초청입니다. 사실 누구도 감히 내 인생을 향하여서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 소망 없고 무너진 인생을 일으킨다는 것은 쉽지 않기 때문에 어려운 일입니다. 세상 일로 주저앉고 힘겨워 쓰러진 나를 다시 세워 일으키는 것은 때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감히 누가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오직 인생의 가장 처참한 사망을 몸소 체험하시고 사망으로부터 승리하신 우리 주 예수님 뿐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이 아니시면 결코 나를 일으켜 세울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그 예수님께서 일어나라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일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실패와 좌절과 절망에서 일어나라, 슬픔과 고통에서 일어나라, 죄악과 죽음에서 일어나라, 너를 어둡게 하고 우울하게 만들며 주저앉게 만드는 모든 사단의 권세는 깨뜨릴지어다, 일어나라, 깨어라 말씀하십니다. 이제 나와 함께 가자. 주님의 음성에 일어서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얼마 전 교회의 어떤 성도님과 이야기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코로나 때문에 너무 지쳐 있던 분이었습니다. 이제는 교회에도 나가지도 않고 기도 생활도 잃어버리고 아이들 키우느라 너무 지쳐버렸다는 것입니다. 요즘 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다시 힘을 내서 예전처럼 말씀도 보고 일어서야 되는 것 너무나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힘을 낼 의욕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말씀을 더 하십니다. 누군가 함께 가주면, 누가 좀 끌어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같이 가주면, 옆에서 좀 힘을 내주면 일어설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더 감사한 것은 오늘 일어나서 그냥 가라, 안녕, 잘 가, 그게 아니죠. 뭐죠? 일어나서 함께 가자. 함께 가자. 오늘 이 말씀의 의미는 중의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두 가지 겹쳐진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먼저는 나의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나를 향하여서 일어나라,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이 나를 향한 메시지입니다. 동시에 이 메시지는 서로를 향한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솔로몬이 자기가 사랑하는 그 술람미 여인을 향하여서 말하고 일으키는 것처럼 우리 교회도 영적으로 지친 성도들을 향하여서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서로의 손을 붙잡고 이제 예수님 바라보며 살아갑시다. 이제는 일어나 봅시다. 함께 갑시다. 일어나서 함께 갑시다 라고 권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주변에 지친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일어나서 함께 가자. 지친 우리의 삶에 더 이상 주저앉아 있지 말고 이제 일어나 가자입니다. 우리 함께 다른 것 바라보지 않고 이전과 같이 모든 짐을 다 예수님께 내어버리고 다 맡겨버리고 주님께 다 맡겨버리고 주님 향하여 일어나 함께 달려가자라고 함께 일으켜 세워주는 것입니다. 오늘 좌우 성도님들과 함께 이렇게 나누어 보겠습니다. 일어납시다. 함께 가봅시다. 서로를 향하여서 권면하겠습니다. 일어납시다. 함께 갑시다. 함께 갑시다. 아멘. 어디로 가는 걸까요? <laughs> 네, 뒷구절에 보면, 뒤에 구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초청하시는 이 환경은 정말 기막힌 환경입니다. 11절에 겨울도 지났습니다. 비도 그쳤습니다. 어느 계절입니까? 봄입니다. 우리가 봄이라고 하면 설레기도 하고 또 새로운 희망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봄은 그 추운 겨울을 뚫고 새로운 희망을 보여주는 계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가서를 해석하는 성경학자들은 오늘 본문에 대한 타이틀을 붙이는데 바로 봄의 시라는 제목입니다. 12절, 13절이 바로 그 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하고 일찍 익은 무화과 열매가 맺히고 포도꽃이 향기를 토하는 계절입니다. 기나긴 우기, 겨울이 지나고 이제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 동산이 찾아오고 펼쳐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신앙의 새 봄으로 초청하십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미 이 신앙의 봄을 누리고 있었다면 그 이유로 감사하는 주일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나는 아직 차가운 겨울에 있었다면, 그동안 내 신앙이 다른 어떤 것으로든 그 이유 때문에 움츠러져 있었다면 오늘 말씀이 성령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의 힘을 힘입어 다시 일어나 함께 걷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새로운 2023년을 준비하며 서로가 서로에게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죠. 우리 일어납시다. 함께 일어나 주님께 나아갑시다. 넘어졌던 자리에서 일어납시다. 주저앉아 있던 자리에서 일어납시다. 겨울이 지났습니다. 비도 그쳤습니다. 이제는 주님의 품으로 돌아와 더 이상 목마름이 없는 주님 품에서 영원 안식 얻으며 생명의 능력을 경험합시다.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일어나서 함께 가자는 주님의 초청에 아멘으로 응답하시는 사랑하는 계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